얼죽아들을 위한 인기 제빙기 Best3. 여름이면 뜨거운 날씨에 시원한 음료를 즐기고 싶은데 얼음을 항상 준비하는 것이 번거로우셨던 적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제품이 딱 맞을 거예요. 쿠쿠 스테인레스 포터블 제빙기 CMAS9MC10S는 얼음을 뚝딱 만들어주는데요. 모던한 디자인과 자동 세척 기능으로 사용이 간편하고 소음도 적어요. 하루 최대 9kg의 얼음을 만들어주어 가족 모두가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얼음 크기 조절도 가능하고 세척도 간편해요. 얼음을 만들고 나면 냉동실에 보관하면 되니 편리하죠. 이번 여름 이 제품으로 상쾌한 음료를 즐겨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주코 다용도 가정용 급속 제빙기 15kg, 모델명 GWA50S입니다. 이 제품은 얼음을 빠르게 만들어주는데 6분에 10개의 얼음을 생산할 수 있어요. 스테인리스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해요. 또한 얼음 크기를 선택할 수 있어서 다양한 용도에 활용이 가능합니다. 소음은 보통 수준이며 전기 소비량은 135W입니다. 주코 제빙기는 가성비가 좋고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제품이에요. 더운 여름철에 시원한 음료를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얼음이 필요한 순간들이 많아지죠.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트루리빙 쏘 쿨 아이스메이커 제빙기 TLIC 22kg입니다. 이 제품은 9분마다 9개의 얼음을 만들어주는데 처음에는 작은 얼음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크기가 커져요. 또한 얼음이 녹지 않도록 바로 냉동실로 옮기기도 쉬워요. 소음도 전자레인지 정도로 조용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집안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. 캠핑이나 야외에서도 휴대가 편리하죠. 얼음을 얼리고 싶은 순간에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 여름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